미쳤지 미쳤지. 다음 주에 <laughs> 왼손 수술해야 되는데 어, 한인천 갔다가 이거 열무를 봤어요. 너무 좋아 열무가. 이게 무청 한 박스 아예 들고 왔어요. 한 박스면은 어딨지? 이런 거 이십 포기 <laughs> 네 개. 너무 이파리 이 무청이 맘, 맘에 들어가지고 사실 무청만 시래기 해놨다가 우거지로 먹어도 되는데 열무, 열무김치 있으면은 여름에 음, 냉면, 열무 냉면, 열무국수, 비빔 뭐 너무너무 좋으니까 일단은 요거 해놓으면은 내가 손이 왼손 수술하면 아무것도 못하니까 오른손은 수술하기 전에 박스, 두 박스 배추 김장했었는데 뭐 금방 떨어져가지고 지금 아예 사 먹어요. 사 먹는데 열무는 사 먹을 만한 데가 없어요. 주문할 데도 별로 없고 입맛도 안 맞고 자작하니 어, 거의 물김치식으로 해야 되는데 아 그래서 그냥 한 박스야 실차. 엄마 앉아가지고 슬슬 다듬을 테니까 버무리는 것만 네가 해줘. <laughs> 찐이 꼬셔가지고. 예. 아 너무 좋아. 그럼 열무가 익으면 이거 씹는 아삭아삭 씹히는 맛이 너무 좋잖아. 좋아 좋아. 건강한 여름 날라고. 아 좋다 좋다. <laughs> 일복에 일복. 그러면 좀 낫잖아. 이거라도 시원하게 열무 국수라도 좀 비벼 먹고 싶어. 음, 좋아 좋아. 와우, 한 통이야 한 통. 이거 앉아가지고 꽃멍, 하늘멍, 바람멍. 오늘 내일 막 완전히 이게 뭐지, 바람 태풍주의보. 아, 막 여기 나무 흔들리는 이 바람 소리. 아우, 그냥 앉아서 넋, 넋 빼고 이야기 들으면서 이렇게 음악 들으면서 다 다듬었어 이제는. 아이고 이거는 닭 줘야 될 거. 응. 응. 이거 닭 갖다가 주면은 아우 저희도 오래간만에 신선한 먹이 먹을 것 같아. 어 좋아. 자 열무 버섯 조금 새콤하게 익어가지고 열무국수 해먹고 싶네. <laughs> 좋아 좋아. 미쳤어 미쳤어. 이 몸으로 이 김치를 담근다고 미쳤어요. 어제 쇼핑하면서 배추김치는 다 사왔는데 아 미쳤다. <laughs> 맛있게 담가야죠. 음, 그동안 양념 준비하고 버무리는 거는 우리 지은이가 할 거예요. <laughs> 아이고 미쳤어 미쳤어.
아쉬운 세월이 얼마나 빠른지 벌써 이렇게 다 이게 씨를 연거는데 이렇게 꽃이 지고 탈색됐어요. 이렇게. 응. 탈색돼가지고 이렇게 그 사이에 자스민 꽃도 이렇게 피고 덩쿨에 못 올라간 자스민 향이, 아, 향기가 참 좋아요. 이게 이렇게 다 잘라버려도 매년 이렇게 챙겨요. 아이고, 자, 이렇게 이 좁은 길로 통과하려니까 이렇게. 아이, 아쉬워. 벌써 지고 있어요. 우와, 우와, 우와. 여기는 더 좁네. 몇 걸음, 개걸음으로 해서 이렇게 통과. 아이, 참 아쉽다. 벌써 지고 있어요. 아쉬워, 아쉬워. 올해는 이거 뭐 씨, 씨를 엄청 많이 받아서 한번 뿌려볼까. 아, 이미 받아놓은 씨도 어, 턱에 묻어주지도 않았는데 정말 좋다. 이렇게 제라늄도 막 키를 막 키워요. 올라가느라고. 염좌는 어디 있나? 염좌는 보이지도 않아. 오늘은 또 염좌 이름도 또 어, 금방 나오네. 야, 응? 염좌꽃은 져가지고 바시락 바시락 바시락. 아유, 돈나무 뭐 물을 안 줬나 보다. 굉장히 건조해. 바람이 불어서 이렇게 쪼글쪼글하네. 꽃도 피고 뭐해서 쪼글쪼글 물 좀 줘야 되겠어요. 하하. 아, 말은 수연이한테 딸한테 버무리라고 시켜야지 했는데 두, 두 손으로 쪼물락쪼물락 이렇게 두 통 나왔어요. 와, 많다. 이게 이만큼. 그래도 무거워서 못 올라오니까 며느리가 번쩍 들어서 올려줬어. <laughs> 세상에. 나는 그래서 그래도 같이 한 짝씩 한쪽 팔짝 같이 해. 근데 예, 이렇게 해서 자작자작하게 해놓으면은 이제 물이 더 생겨요. 이제 익으면서. 아, 익혀서 실내 온도에서 실온에서 익혀서 넣어야 돼. 김치에다가 그냥 넣으면은 쌉싸름하고 오래 걸려요. 아, 좋다. 이거 이렇게. 음. 아, 맛있겠다. 맛있어요. 매실청에 들어가야지 맛있다니까. 음.
아, 이렇게. <laughs> 좋아, 좋아. 아, 맛있겠다. 음, 비빔국수, 열무 비빔국수, 열무냉면, 음, 열무 비빔밥도 되겠어요. 계란 후라이 하나만 얹으면 딱. 아, 좋아, 좋아. 이게 이쪽 통 저쪽 통 왔다 갔다 배불러. <laughs> 한 박스나 있어가지고. 음, 좋아. <laughs> 맛있게 익으면 애들한테 나눠줘야지. 익혀서 맛있을 때 줘야 돼. <laughs> 좋아, 좋아. 음, 아, 큰일 했네. 오, 아침에 하룻밤 지나고 보니 간이 이제 제대로 들었어요. 맛있다. 이게 위에 앉아있는 이거 나는 쌀풀을 많이 해. 밥, 찬밥, 찹쌀밥을 하기 때문에 그거를 그냥 한 컵 갈아서 넣었는데 너무 잘 돼 있어요. 열무는 풀을 넣어야 돼요. 풀 안 넣으면은 맛이 없어. 음, 국물 자작하니 음, 뭘 해도 맛있겠다. 어, 두 통. 너무너무 든든하게 큰 통으로 하나 하면 꽉 차겠는데 익으면서 북을 끓이면 안 되니까 큰 통에다가 나눠서 두 개로 익힌 다음에 어, 그 김치 냉장고에 들어가야 되니까. 하하하. 아, 너무 맛있다. 간이 제대로 들었어 이제. 응? 음. 물고추 미리 사서 냉동해 놓은 거 갈고, 또 월남고추 농사 지은 거 넣어놨던 거 갈고, 그래서 더 칼칼하니 맛있어요. 정말 칼칼하다. 음. 빨갈 필요 없이 덜 빨갛게 칼칼하니. 어, 좋다 좋다. 한 이틀만 익히면 될 것 같아요. 요즘에 추워서. 헤헤헤, 좋아 좋아. 이제 먹을 거 밑반찬 준비해놓고 기본적으로 그렇고 왼손 수술하면 마음이 놓이죠. 그냥 누구든지 꺼내 먹으면 되니까. 메뉴가 몇 개나 나온다니까 이게. 열무김치, 열무냉면, 열무비빔밥. 하하, 나중에는 이거 찌개 해도 무청이 맛있어서 좋아요. 좋다 좋다. <laughs> 아이고, 미쳤어 미쳤어. 이거를 다 하다니 손이 어떻게 했는지. 어제 저녁에는 오른손 수술한 손이 괜찮을만 하는데 이거 완전히 노, 노역을 시켜가지고 마비가 되더라고. 아이고, 이제는 왼손 할 테니까 뭐 살려주겠지 뭐. 아, 좋아 좋아. <laughs> 풍성하게 피어나가지고 너무 이뻐요. 색깔이. 와, 정말 그냥 풍성풍성. 그 봉우리였던 게 이런 거 봉우리 있던 게 다 피어나가지고 와, 정말 이뻐요. 이뻐 이뻐. 좀 풍요로운, 아, 좋다. 이 녀석들 두 개 다 가든에서 이제 올라와가지고 하하, 이쁘다. 요거는 정말 핑크레이스 너무 이쁘잖아요. 핑크레이스가 이렇게. 요건 또 하얀 화이트 레이스가 너무 이쁘죠. 이렇게 같은 듯 다른 듯 이렇게 풍경이 이뻐서 아래층에 잘 안 가져가고 거기 너무 뜨거우니까 가져왔어요. 근데 여기도 오후 햇살 들어가면은 뜨거워서 그래도 많이 즐길 수 있으니까. 하하, 칼랑코에도 이렇게 보니까 같이 노니까 이쁘네. 이렇게 해요. 여기 페투니아가 얼마나 이쁘게 풍성하게 피는지. 물 여기 마르면 안 되니까 항상 물기를 줘야 돼요. 습도를. 얘들 마르면은 웃자라요. 쭉 웃자라가지고 어, 계속 웃자라긴 하겠지만 마디마디에 이게 나오니까 요게 요게 지면 나오고 음, 이뻐요. 꽃이 송이가 크네. 굉장히 커요. 이렇게 음, 송이가 작은 게 아니라 커서 풍성하고 이쁘고 음, 여기 보라, 여기 파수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반만 집어넣는데 그래도 화분에 있어서 물 이렇게 마르지 않게 하얀색 보라색도 구색 맞춰서 해놨더니 이뻐 이뻐 이뻐. 정말 이쁘다. 아침에 나팔꽃처럼 이렇게 있는 게 음, 풍성하게 이렇게 이뻐요. 하하하. 이렇게 이 녀석은 작년부터 이게 뭐가 나오는데 뭔지 몰라가지고 어, 음, 러브체인 떨어져가지고 여기서 뿌리 내렸네. 어, 러브체인이 떨어진 게 이게 뿌리 내린 것 같아. 이게 뭐지 몰라겠어. 음, 아무튼 키워보자고. 어, 또 나왔다. 뭔지 나도 모르지만 키워보자고. 하하하. 제라늄은 이렇게 꽃이 한 송이 한 송이 이렇게 여기 하나도 하나씩 이렇게 피는데 색깔이 이뻐서 어, 여기도 내려오네. 어, 피네.
음, 꽃 피니까 좋아요. 가지치기 안 하고 그냥 놔두는 거지. 아하, 나의 리갈, 리갈 공주의 얘는 요즘 묶어줘야 되겠다. 퍼져 있는 것보다 좀 묶어주는 게 포근하고 풍성해 보일 것 같아. 마디마디 다 필 거니까 이렇게 이뻐요. 이뻐. 빨간 게 너무 정렬. 이게 제라늄 정열적인 거하고 똑같네. 컬러가 이뻐요. 리갈, 얘도 리갈이고 이게 톱니처럼 빳빳하게 리갈 캔디 제라늄 너무 이뻐요. 아른아른하니 애기같이 나풀나풀하니 바람에 날리는 게 너무 이뻐요. 음. 오렌지는 밖에 가든에서 또 엉성하게 있고, 하하, 너무 이쁘게 캔디 이 녀석 팍 퍼져 있는 거를 이렇게 묶어주니까는 아, 이렇게 이쁜데, 아, 이쁘다. 음, 벌써 지는 것도 있네. 먼저 폈었나 보다. 이거는 그래도 이렇게 하나, 두 개, 두 송, 꽃 두 송이, 세 송이가 폈네. 음, 이렇게 따주고, 음, 아, 이렇게 다 순치기를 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막 세, 이렇게 두 개, 세 개 막 송이가, 꽃송이가 많이 나와. 이뻐요. 리갈 제라늄. 하하. 이렇게 삼총사가 이렇게 이쁜 공간을 또 만들어주니까 좋고, 봄동산에 역시 아우 구름 한 점 없냐. 오늘 태풍주의보. 여지까지 어제부터 계속 바람 부는 거야. 음, 구름 한 점 없이 찬바람, 바람이 차다니까. 오늘 팔 도에서 이십이 도, 이십사 도까지 아, 또 주말이 왔어요. 음, 빨간색, 핑크색, 아우 이쁘다. 너무 이뻐 이뻐. 음, 이렇게 어, 내가 앉아서 커피를 마시면 좋아요. 이렇게 꽃멍, 하늘멍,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이렇게 커피 한 잔 들고 나와서 한참을 이렇게 한 시, 두 시 되면 저쪽에서 왼쪽에서 이렇게 앞으로 해가 지니까, 아, 그래도 봄 늦었어도 봄을 즐겨요. 지금부터. 이뻐 이뻐. 좋다.
좋아 좋아. 오늘 또 즐거운 하루 <laughs> 즐거운 주말 되세요. 주말 돼야지요. 애들이 루나파크 일 년 티켓이 꼭 가야 되고 방학 때 한 번 가면은 그거는 일 년 티켓을 사면 한 번 가면은 그냥 아깝고 두 번 가면은 본전이고 세 번 가면은 일 년 티켓이니까 시간은 언제든지 있는데 아, 세 번 가면은 플러스 돈 세이브 하는 거고 아까우니까 가야 된다고 계획이 그래. 그래서 애들 셋은 자신이 없고 혼자 혼자서 아라하고 진수 데리고 가기는 힘들 것 같아서 할머니가 붙는데 할머니가 딴 걸 못하고 뛰질 못하니까 음, 기수는 빼고 키도 작고 나이도 어려가지고 탈 수 있는 게 없어요. 루나파크 놀이동산이라. 일단 애들 데리고 내일 나가는데 어, 따라 붙기로 했어요. 혼자보다는 아무래도 좀 낫겠지. 그리고 괜찮으면은 할머니는 혼자 거기 시드니 오페라하우스 뒤에 보타닉 가든, 봄 가든을 좀 혼자 구경하면 되니까 운동 삼아 좀 걸어야 되고 천천히. <laughs> 전번에도 한번 갔다 왔는데 뭐 그 팜 트리 하나가 떨어져서 내 머리를 떨어질 뻔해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바람이 불어요. 오늘 바람 엄청 태풍주의보. 지난번에도 태풍. 와, 바람이 엄청 엄청 불어요. 여긴 봄에. 이쁘다 이쁘다. 음, 지금 이 녀석이 아자리아 예, 여왕입니다. 좋아 좋아. 아우 이쁘다. 정말 이뻐. 음. 아, 꽃동산이 좋아요. 그래도 이제는 밖에도 내려가 봐야지. 양란들이 찐님 진장 불러 <laughs> 내려오라고 한번 가봐. 내려가야지. 아, 어제 김치 담그고 엄청 어깨부터 등들부터 <laughs> 힘들어가지고 어, 게으름 부리고 아침 애들 보내고 쉬엄쉬엄 쉬었으니까 내려가 봐야지. 좋아 좋아요. 아, 좋다. 음, 꽃이 있는 풍경이 좋아요.